안녕하십니까. 처음 인사드립니다. 장 선생님 채널에 합류하게 된 이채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날이 정말 덥죠. 이렇게 더운 날 더 핫해질 2차전지 앞으로 장 선생님과 함께 집중적으로 커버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이 장 선생님도 2차전지 반등이 본격화하는 양상을 보시고 저에게 함께 커버를 좀 부탁을 하셔서 합류를 하게 됐는데요. 이번 하반기 여러분들 정말 제대로 된 데이터로 팩트로 검증된 정보를 가지고 투자 이어나가실 수 있게 제가 정말 두 팔 걷어올린다 이런 마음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최근에 리튬 선물 가격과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이 증가한다 이런 데이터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어제 깊숙한 조정이 한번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미국 리튬 기업 어디죠? 앨버말과 리튬 아르헨티나의 주가가 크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이 리튬 가격이 올랐던 이유가 뭐였나요? 중국에서 대부분의 원자재 기업들에게 감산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 리튬뿐 아니라 철광석, 철근 등의 가격도 같이 상승 조정을 받아줬었잖아요. 근데 이 어제 하락은 어떻습니까? 도무지 명확한 이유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격 조정은 한번 강하게 나왔지만 이 어제 하락분을 오늘 다시 메워주는 상승이 바로 나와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추세 상승이 뭐 끝났다거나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실적 발표 시즌인 만큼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뭐예요? 결국 판매 데이터잖아요. 이런 상반기 데이터를 발표한 EV 기업들 한번 보면요. 폭스바겐, 그리고 GM, BMW, 여기에 테슬라 이 정도 보시면 되는데요. 이 폭스바겐 전년 동기 대비 47%의 판매 성장을 보여줬고요. BMW는 15.7%, GM은 무려 74%의 판매 성장 보여줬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데이터가 뭐죠, 여러분들? 네, 바로 GM의 얼티엄 EV 판매 데이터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이 점입니다. 이 LG 에너지솔루션과 합작 설립한 얼티엄 셀즈 배터리의 생산 도매 그리고 배터리 모듈 조립 처리량이 이번 하반기까지 실적 상승을 기대하게 만들고 있죠. 특히 주목해야 될 부분이요. 지난 2분기 동안 얼티엄 공장에서 처리된 배터리 모듈이 약 300% 증가했다는 이 부분을 주목해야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어떤 힌트를 얻을 수 있을까요? 이 공장 ramp-up이 원활하다 이런 힌트까지 얻을 수 있겠죠. 그리고 GM에서는 작년 하반기부터 이익 변동에 대한 turnaround를 제시하기도 했고요. 이 얼티엄 공장 가동은 이번 하반기에는 더 크게 가속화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번 LG에너지솔루션의 2분기 실적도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줬어요. 여기에 리튬 선물 가격까지 올라와주고 있는 그런 국면이죠. 그래서 3분기에는 이 컨센서스를 더 크게 뛰어넘을 수 있다는 기대감이 시장에 들어오게 되겠고요. 하반기는 자연스럽게 뭐의 주도장이 될까요? 그렇죠. 자, 2차전지 주도장이 될 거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예측을 좀 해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왜 언급 안 하고 자연스럽게 넘어가냐 싶으셨죠? 언급합니다. 걱정 마세요. 자, 테슬라죠. 이 테슬라에서 노이즈가 하나 발생을 했습니다. 오늘 오전 6시에 발표된 테슬라 실적이요. 전년 동기 대비 12% 감소를 하면서 시간외 거래 주가에서 4%가 빠졌습니다. 자, 설상가상으로 어제 이 리튬 선물 가격까지 같이 조정을 받으면서 여러분들 걱정 꽤나 많으셨을 겁니다. 그쵸? 그런데 오늘 우리나라 배터리 기업들 어땠어요? 오히려 주가가 강했죠. 그러니까 사실 테슬라가 미국에서의 전기차 점유율 1위 기업인 거 맞습니다. 당연하죠. 그런데 우리 기사 하나만 살펴볼게요. 자, 보시면 테슬라가 2분기에 14만 대가량을 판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난해 2분기보다 판매량이 12.6% 줄어든 건데요. 반대로 GM의 경우 어땠습니까? 판매량이 총 4만 6천 대가량으로 이 전년 동기 대비 111% 급등하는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 수치로만 비교를 해도 이 테슬라에서 줄어든 만큼 GM이 점유를 가져갔다 이건데요. 그러니까 테슬라만 보면 심각한 게 맞지만 이렇게 피어 그룹 데이터를 합산해서 본다면 현재 시장에서 전기차 판매 감소가 보인다 안 보인다? 보이지가 않습니다. 즉 다르게 말하면 뭐냐, 테슬라에서 빠진 매출이 자연스럽게 다른 전기차 회사로 흘러 들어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바로 오늘 테슬라의 어닝 쇼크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2차 전지주들 시세가 견조한 이유입니다. 왜? 배터리 기업이 테슬라 배터리에만 납품하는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자, 이렇게 복합적으로 판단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제대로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2차 전지, 특히나 포스코홀딩스를 투자하신다면 더욱이 그렇죠. 뭐 리튬 가격부터 해서 포스코퓨처엠이 배터리 납품 얼마나 또 어떻게 하고 있는지, 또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LNG 터미널이나 인프라 규모는 뭐 어떻게 되는지 등등등등 파악할 게 너무나 많아요. 근데 주식을 하는 일반 직장인들 어때요? 이런 거 찾아볼 시간 없습니다. 하루 종일 일하기 바쁘시죠. 또 퇴근하고 나서 하자니 아유, 날도 덥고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결국 침대에 누워서라도 정보를 찾자 해서 이 유튜브 켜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문제는 또 잘못된 정보 전달하는 채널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시간이 없는 여러분들 대신 포스코홀딩스만큼은 저희가 다 해드릴 테니까요. 일단 채널만 구독을 해두시고 이 매일 저희가 올려드리는 영상으로 올바른 정보를 가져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장 선생님께서도 누차 강조를 해왔지만 지금 코스닥 지수가 코스피 지수에 대비해서 어때요? 올라오지 못하고 있죠. 근데 이게 결국 뭐 때문이다? 2차 전지가 반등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앞서 말씀드린 글로벌 자동차 기업들 보시면 데이터가 어때요? 굉장히 양호해요. 특히 LG와 GM의 합작 공장인 얼티엄은 가동률이 대폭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까지 출하 데이터 기대가 아주 크죠. 그러니까 이 테슬라 실적이 안 좋게 나와도 오늘 우리나라 배터리 기업들이 빨간불을 켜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요, 여러분들이 이 2차 전지에 대한 view를 바꿔야 되는 그런 타이밍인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노래를 부르는 펀더멘탈이 튼튼해야 한다. 이것도 이 LG 에너지솔루션은 2분기 실적으로 이미 증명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는 의심할 여지 없이 하반기에는 2차 전지 value가 상승을 하면서 코스닥 지수까지 출발을 하는 요런 그림을 그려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번 하반기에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에 편입해서 들고 가야 하는 2차 전지 스몰 캡 종목들을 추천을 드릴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스크롤을 살짝 내리시면 고정 댓글에 제가 이 네이버 설문 폼 링크를 하나 남겨뒀죠. 이 링크 살짝 클릭을 해주시면 요런 창이 나옵니다. 장선생의 고급투자 구독자 전용 네이버 설문 폼이고요. 제가 선택지를 두 개로 나눠뒀어요. 보시면은 1번은 아까 말씀드렸던 2차 전지 스몰 캡이고요. 2번은 바이오 스몰 캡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 체크를 해서 설문을 제출해 주시면 저희 채널 구독자 한정으로 종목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비용 추가되는 거 아니냐 걱정하실 수 있는데 전혀 비용 추가되는 거 하나도 없고 무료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지금 2차 전지 대장주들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에코프로머티 이런 애들이 아직도 바닥이에요. 그런데 얘네들 지금 시총이 다 합치면 20조가 넘습니다. 얘네들이 본격적으로 반등을 하기 시작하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2023년도 때 어땠어요? 너도 나도 2차 전지 한다면서 이 스몰 캡 애들이 10배 넘게 오르는 애들 수두룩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때처럼 <laughs> 무지성 상승까지는 안 될 거지만 이 섹터 반등이 나온다는 것 자체만으로 스몰 캡 애들의 기대 수익률 저는 한 150%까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대로 반등하기 전에 포트폴리오 세팅을 꼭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우리나라 관세 협상도 2주 이내에 클리어를 해야 됩니다. 옆 동네 일본은요, 어제 15%로 합의를 봤어요. 그래서 니케이 지수가 장중에 4%, 오늘은 또 추가로 2%대 상승을 하고 있죠. 그래서 꼭 관세 협상 타결 전에 스몰 캡 추천을 받아서 세팅을 해두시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2번 이 바이오는 왜 넣어놨냐면요. 코스닥 시총 상위 기업들이 아시겠지만 2차 전지만 있는 게 아니죠. 바이오 기업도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알테오젠이 신고가를 뚫어 올리면서 이 바이오 섹터 분위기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도 사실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하반기에는 딱 요 두 섹터만 집중을 하시면 되는데요. 2차 전지 그리고 바이오 이 두 가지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저랑 긴 영상 함께 하셨는데요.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또 정보 추가로 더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